약 빨았나봐 다들. 뽕뽕 사세 떼네. 내 이 노래 듣고 나서 성질 나가지고도 내가 니들 잡아야겠다 이 자식들아. 일로와. 내 노래 때문에 열받아 죽었어. 아, 동무의 망치를 한번 보여줘야지. 얘는 괜히 노래, 아, 그니까 저거 뒤에다가 그림 그리다가 머리가 나가네. 어? 넌 왜 죽었냐? 도탄돼서 죽었나? 그러니까는 괜히 이상한 노래 때문에 불쌍한 애들만 둘 죽었네? 이 차가 저주받은 차야. 그러니까.